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기입니다. <laughs> 저 BH 자전거 앰배서더입니다. <laughs> 예! 아, 네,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는 비에이치에서 나온 울트라라이트 팔 점 영이라는 자전거인데요. 어, 이 자전거는 비에이치에서 나온 에어로 자전거인, 어, 울트라라이트라는 자전거가 있어요. 그 자전거를 기반으로 만들어서 약간 에어로스러운데 경량화된 자전거예요. 네, 자전거는 일단 full 카본 프레임이고요. 어, wheelset은 Fast Forward 카본 wheelset을 장착하고 있고, 어, 네, 구동계는 백오 디아이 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되게 좋죠? <laughs> 포크가 굉장히 잘 나간다? 라는 느낌을 들었어요. 어, 네, 포크는 이게 에어 보호 포크라고, 어, 이렇게 보시면 약간 활처럼 휘어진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공기를 쉽게 통과시켜주고 공기 역학적인 설계로 이제 이루어진 포크예요. 그래서 이게 노면에서 오는 약간 충격도 되게 완화를 해줘서 약간 울퉁불퉁한 노면을 지날 때 약간 충격 완화가 되는 효과가 좀 있어요. 이 chainstay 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다른 부분에 비해서 두껍고 굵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힘 전달이 굉장히 잘 되는데요. 약간 페달링 반응성도 좋고 가속성이 높은 구조예요. 그래서 약간 제가 남산을 올라갈 때 이 BH 자전거를 타고 나서는 좀 더 숨도 덜 차고 좀 더 빠른 느낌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오르막길 올라갈 때 이렇게 약간 슝슝슝슝 가는 느낌이 들어요. 네, 제 wheelset은 Fast Forward에서 나온 카본 wheelset 사십사 밀리미터를 지금 쓰고 있는데요. 어, 제가 사십사 밀리미터를 선택한 이유는, 어, 저한테는 오십 밀리미터나 육십 밀리미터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사십 밀리미터는 조금 향속성이 떨어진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 사십사 밀리미터를 처음 써봤거든요. 어, 근데 굉장히 이제 가볍고 uphill, 특히 남산, 이번에 남산 라이딩 하면서 남산을 올라가 봤는데 남산 올라갈 때 굉장히 이제 힘이 더 잘 받고 가벼운 느낌이 들었어요. 이게 평소랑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이 들어서, 음, 사십사 밀리미터를 쓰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 기변하고 남산 두 번째 왔는데 확실히 오늘은 저번엔 천천히 갔는데 오늘 좀 빨리 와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전에 거보다는 더 가벼운 느낌이 들고 밟았을 때 조금 쭉쭉 나가는 느낌이 <laughs> 드는 것 같아요. 아휴, 죽겠다. <laughs> 근데 힘들다. 아, 아, 오랜만에 밟은 것 같네요. 네, 진짜 기변한 보람이 있네요. 진짜 좋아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남산 라이딩은 무사히 마쳤고요. 이번에 구독자 천 명이 넘었는데 모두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